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그 5시부터 남부지법에서 어제 그 판결했던 권성수, 이룰성 권성수 부장판사, 수석부장입니다. 저보다 1년 후배 29기인데 대구 덕원고등학교 연세대 놓은 상당히 그 원칙 소심 판사입니다. 권성수. 옛날에 정경심을 4년 구속 이런 데 그 판사인데요. 어제 그 두 건도 했고요. 권성수 부장판사 심리로 현재 그 또 가처분이 심리가 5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그 직접 김문수 후보가 출석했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원영섭 변호사 보이더라고요. 제 친한 원영섭 변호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김재원 비실장도 그 변호사죠. 그분도 이제 그 행시사시 다 붙은 변호사입니다. 이런데 여러분이 출석했고 김문수 후보가 직접 법정에 나왔습니다. 이런데 그 가처분의 그 절차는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결과가 나오면 어떤 효력이 있느냐, 이런데 그 심층 분석, 제가 여러 판사들하고요, 그 다음에 그 또 여러 변호사들, 제 혼자에게 판단하기는 좀 부담스럽고, 여러 데 그 판사들, 그 다음에 그 몇몇 변호사들 의견을 종합해서 법률적으로 심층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김문수 후보가 이 가처분에서 이길 가능성은 5대5로 있다. 그러기에 이겨봤자 청구취지상 아무 의미가 없는 가처분이다. 이게 제가 대여섯 명의 그 판사나 법조인들의 일치된 견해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이게 그 이길 가능성이 있으나, 그러게 이겨봤자 아무런 게 실제적으로는 아무 효력 의미가 없는, 뭐 정치적으로 약간 공방에서는 뭐 유리할 수 있으나 그러게 법적으로는 의미가 없다. 이런 데 그 분석입니다. 왜 그러냐? 이걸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어제 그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선관위의 심의와 그다음에 비대위의 의결을 거쳐서 이제 그 김문수 후보의 후보 지위를 이게 취소를 한 거예요. 아시겠죠? 선관위는 심의입니다. 심의. 선거관리위원회 심의와 그다음에 그 비대위가 의결을 해가지고 김문수 후보의 후보 지위를 취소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전당원 투표로 지금 이게 그 들어갔죠. 그 다음에 그 내일 아마 비대면으로 내일 11시인가 아마 이게 그 비대면으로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이제 그 한덕수 후보를 대통령 후보로 이제 그 선출하고, 그리고 이게 직인을 찍고 사무거래 기탁금 통장으로 후보 등록을 내일 하는 겁니다. 원래는 이제 그 후보를 정하거나 교체하거나 이게 그 바꾸거나 할 때는, 후보를 정할 때는 이게 전당대회 또는 긴급할 때는 이게 전국위원회에서 한다. 당헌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제 김문수 후보 측에서 이게 두 개 가처분을 했는데, 그걸 제가 이게 청구 취지를 확인해 보니 뭐냐, 전국위원회나 전당대회를 이게 그 개최하지 마라. 이게 받아들여졌으면 후보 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건 불가능할 거예요. 근데 그게 기각됐단 말이야. 전국위원회나 전당대회를 이게 개최하지 마라. 그러면 이게 후보를 새로 뽑을 근거가 두 개밖에 없는데 근거가 없잖아요. 근데 그게 기각이 됐다고요. 왜 기각됐느냐? 아니, 정당의 자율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정당에서 이게 그 얼마든지 자율적으로 후보를 이게 그 바꾸거나 선정하는 게 자율성이다. 그래서 이게 기각이 된 거예요. 핵심 이유는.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처분은 뭐냐? 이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 가처분은 뭐냐 하면요. 김문수 측이 또 한 게 후보 지위 확인 가처분. 내가 이게 김문수가 국민의힘의 후보다. 이걸 확인을 구하면서 다른 제3자를 이게 그 당의 후보로 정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 청구 취지가. 아시겠죠? 김문수 후보가 이게 국민의힘의 정당한 대선 후보다. 그래서 다른 제3자를 후보로 정해서는 안 된다. 요까지가 이게 청구 취지예요. 근데 그게 기각이 됐어요. 그 이유는 뭐다? 이미 20번 이상 수십 번에 걸쳐서 단일화, 단일화, 단일화 하겠다. 여러 번 이게 그 공언했기 때문에 다른 후보로 이게 정해도 되는다. 이런 이게 취지입니다. 판결의 취지는. 정확한 이게 워딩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그 이미요. 어제 두 가지가 중요한 게 기각이 된 거예요. 하나는 이게 전국위원회 개최를 못하게 가처분한 게 기각됐고, 전당대회는 뭐 원래 안 하는 거니까 그건 실익도 없던 거고, 그 다음에 후보 지위 확인해서 보면 다른 제3의 후보를 후보로 인정해서는 안 된다. 요 부분이 붙어있는 그 가처분이 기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그게 인용돼 버렸으면 한덕수나 다른 이게 제3의 후보가 안 되는데 그게 기각이 돼버린 거예요. 어제부로 직접 막을 수 있는 한덕수의 등록을 직접 막을 수 있는 가처분이 두 개가 다 기각된 거예요. 어제 김문수 후보 저기 예를 들어 전국위원회 금지가 됐으면 한덕수가 후보 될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제3의 후보를 후보로 인정하면 안 된다. 이게 인용됐으면 한덕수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제 한덕수 후보를 막을 수 있는 결정적인 두 개가 어제 기각됨으로써 게임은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법조인들은. 그럼 이게 오늘의 가처분은 뭐냐? 요걸 정확하게 봐야 돼요. 오늘 가처분은 뭐냐? 바로 이게 그 비대위에서 왜 후보를 취소하느냐? 비대위의 김문수 후보 취소, 요 효력정지 가처분입니다. 그걸 잘 확인해 보십시오. 비대위에서 김문수 후보 지위를 이렇게 박탈해가 취소를 했잖아요. 어디 선관위 심의를 거친 다음에 비대위가 의결해서 김문수 후보 지위를 취소를 했잖아요. 요 취소 처분의 효력을 정지를 해달라. 요런 이제 그 가처분이거든요. 요거는 이게 인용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 게, 왜 후보 지위를 지 마음대로 이게 그 비대위가 마음대로 후보 지위를 취소하고 안 하고 비대위가 마음대로 할 수 있냐. 이게 청구 이유입니다. 이것 때문에 오늘 김문수 후보 직접 간 거예요. 그거는 말이 될 수 있어. 왜? 비대위가 뭔데? 당원과 국민이 뽑은 후보를 왜 비대위에서 마음대로 이게 취소하냐 안 하냐. 이거는 이게 부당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취소 처분의 그 효력을 정지해달라. 이런 게 가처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논리가 말이 돼요, 어느 정도는. 따라서 이게 이걸 정당의 자율성으로 볼지 아니면 이게 그냥 이거는 당을 어긴 거니까 가처분이 될지 이거는 오늘 심리해봐야 돼요. 자, 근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자, 그래서 이게 그 인용대가 김문수 후보가 이겼다. 자, 그 다음에 그래 이겼는데 그 다음에 어때서? 그 다음으로 이게 가봐야 되는 거예요. 자, 김문수 후보가 이겼다 칩시다. 그러면 이게 그 비대위에서 후보 지위를 취소한 거는 효력이 정지됐죠. 그렇더라도 그러면 김문수가 후보 맞죠? 후보라도 얼마든지 전국위원회나 전당대회에서 후보를 바로 이게 바꾸는 의결은 해버리면, 그러고 등록해버리면 그게 유효하다. 이게 해석인 거예요. 만장일치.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그 한덕수가 후보 등록을 못하도록 전국위원회를 중단시키거나 아니면 이게 제3의 후보 등록 못하게 가처분이 이게 인용돼야 효과가 있는데 그 두 개가 어제 기각이 됐다. 그러면 이게 오늘 하는 거는 비대위의 김문수 후보 지위를 취소한 비대위의 처분을 효력 정지하는 건데 원래 이 비대위 결의는 불필요한 거거든요. 제가 보기에 그냥 이거 필요 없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비대위가 김문수 지위 취소 안 하고도 바로 전국위원회 열어서 당원들의 뜻을 물어서 바로 이게 교체해서 등록하면 되거든요. 근데 굳이 안 해도 되는 비대위가 후보 취소라는 안 해도 되는 행위를 이게 한 거예요. 거기에 덥석 가처분으로 들어가봤자 이겨봤자 아무 실익이 없는, 그러니까 후보 취소도 안 해도 되는 행위를 비대위가 하고, 그다음에 이걸 이겨봤자 가처분은 한덕수 등록 막는 데는 아무런 게 도움이 안 되는 이런 게 무익한 가처분이다. 이게 판사들, 그다음에 우리 국민의힘의 변호사들 몇 명 일치된 의견입니다. 물론 이제 국민의힘 지도부도 자문해주는 법적 검토는 다 끝났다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 아마 트릭을 썼나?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이렇게 취소를 해놓으면 요거 가처분 들어올 거 아니냐. 이거야말로 이게 아무 필요 없는 가처분이니까 내일 전국위원회 열어서 이게 바꿔가 꼭 김문수 후보 취소 안 해도 후보 있더라도 내일 전국위원회에서 이게 교체해서 등록하면 끝나는데 굳이 안 해도 되는 취소를 하고 또 이게 거기에 대해서 안 해도 되는 재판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게 이야기입니다. 뭐 아마 이게 오늘 등록하는데 직인 달라고 하니까 직인 안 주려고 이게 그냥 명분 삼으려고 취소를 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정치적 의도에 대해서는 뭐 이게 분분합니다. 특히 그 방송하는 변호사들이 볼 때는 그냥 이게 안 해도 되는 취소를 비대위에서 말라 하고 또 이게 해봤자 소송 없는 가처분, 실익이 없는 가처분을 말라 하느냐 이런 게 의견이 분분한데, 그게 이제 뭐 확실하게 하려고 이게 비대위에서 취소를 하고 그럼 직인 안 주되니까 직인 달라고 하면 뭐 이래서 이게 한 번 더 확인해서 취소해놨고 전국위원회 하자 뭐 이렇게 그 생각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이런 취소해놓으면 이쪽으로 쓸데없는 가처분하도록 유도하고, 진짜는 이게 내일 전국위원회거든요. 내일 전국위원회에서 이게 후보 교체해서 등록해버리면 이거 가처분 하려니까 내일은 시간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내일은 도저히 일요일 날 하루 만에 결과가 나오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이제 그 쓸데없는 가처분 재판하도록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 이런 분석하는 분도 있고, 그 의도는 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게 그 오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내일 전국위원회가 나오고 당원 투표가 이제 뭐 50% 넘을 거라 본다면, 그럼 내일 이게 그 한덕수로 오늘 가처분하고 관계없이 한덕수로 이게 그 후보를 바꾸면서 바로 이게 그 등록을 근데 이게 해버리면 그러면 이게 내일 다시 이게 김문수 후보 측이 또 가처분을 해야 되는데 전국에 이것까지는 어렵지 않을까. 이거야말로 이게 또 정당의 자율성, 전당원 투표고 전국위원회니까 더 어렵지 않을까. 이런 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좀 이게 복잡한 가처분이라는 게 청구 취지에 따라 워낙에 그 효력을 확정하는 게 워낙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게 수석부장판사, 그 다음에 사법연수원 1, 2등 졸업하는 게 에이스 판사들이 합니다. 이게 본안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본안은 의미가 없잖아. 시간 지나면. 그래서 이게 그 정리해보면 어제 두 개는 진짜 중요한 거예요. 어제 두 개가 이게 그 한덕수 등록을 직접 막는 가처분입니다. 바로 이게 전국위원회를 하지 마라. 그러면 이게 후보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게 기각이 된 거예요. 정당의 자율성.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처분은 김문수 후보가 후보 지위다. 따라서 이게 제3자를 후보로 등록하면 안 된다. 그러면 이게 한덕수가 못 하잖아요. 이 결정적인 직접적으로 한덕수 등록을 막는 이 두 개가 어제부로 기각이 돼버렸다. 그러면 이게 오늘 가처분은 뭐다? 오늘 가처분은 이제 어젯밤에 비대위에서 김문수 후보 지위를 취소한 이거 효력을 정지하라는 가처분인데, 그래 이게 기각되면 뭐 끝나는 거지만 이게 인용된들 이게 그 비대위에서 김문수 후보 지위를 취소한 요거만 효력이 정지되잖아요. 그러면 김문수 후보는 후보죠. 후보라 하더라도 전국위원회에서 이게 전당원 투표로 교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대위에서 어제 안 해도 되는 행위를 했고 안 해도 되는 행위에 대해서 이게 가처분해봤자 어떤 결과가 논들 아무런 게 법적으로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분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저희가 법적 논리로만 본다면 뭐 저는 비대위가 과연 이게 그 후보를 마음대로 취소할 수 있냐 이런 이제 그 의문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오늘 가처분은 모르겠어요. 인용된다는 의견도 많이 있어요. 또 이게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 같은 판사니까. 그러나 이게 그 비대위가 과연 이게 후보를 취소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 들어요. 근데 문제는 이긴들 그래 후보 취소가 안 됐다. 그러면 이게 김문수 후보가 오늘까지 후보다. 근데 지금 전당원 투표했잖아요. 그리고 내일 전국에서 교체를 한다. 그러면 이게 교체해서 당에서 한덕수를 등록하면 그러면 이게 다시 내일 전국위원회 의결 이걸 가처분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게 시간적으로는 물리적으로 어렵고 그거는 이게 법원에서도 받아주기가 진짜 정당의 자율성이니까. 따라서 이게 그 법적으로는 김문수 후보가 아마 이게 그 막기는 어렵다. 어제 두 개 중에 하나가 이겼으면 어떻게 그 법적으로 이길 수가 있는데 어제 둘 다 패소, 결정적인 두 개가 패소했고 오늘은 우리 그 비대위가 취소한 아무런 불필요한 절차, 어떻게 보면 안 해도 바로 그냥 전국에서 교체도 되는데 굳이 한 번 더 비대위가 이게 그 의결한 이거 가처분이기 때문에 뭐 저는 크게 그 의미가 없는 가처분이다 이렇게 그 보고요. 하여튼 이 문제는요, 진짜 뭐 김문수 후보니 여러 가지로 그 억울하고 다 이럴 수 있는데 아마 이게 그 국민의힘에서도 수많은 법적 검토를 거치고 어제 가처분 두 개가 기각됨으로써 사실상은 이미 그 법적으로 끝난 게 아닌가. 오늘 이긴들 내일 전국위원회 개최를 막을 수가 없고 내일 전국위원회에서 그 후보 전당원 투표가 있고 이걸 명분으로 그 교체하고 그다음에 그 직인을 찍어서 한덕수로 등록을 했을 때 선관위는 이게 당의 직인이 찍혀 있으면 되는 거고 그걸 이게 그 내일 다시 가처분으로 또 막아야 되는데 근데 그 가처분은 몇 시간 만에 인용되거나 인용될 가능성은 제로다. 이렇게 본다면 결과론적으로는 이게 그 법적으로는 막기는 어렵다. 이거는 뭐 정치적인 여러 평가를 떠나서 제가 여러 그 변호사님들과 특히 정치를 좀 잘하는 방송 패널이나 이런 변호사님들과 그다음에 그 현직 판사 몇 분 전부 그 일치된 의견이다. 오늘 가처분 취지를 보세요. 그 기사를 잘 보면 비대위 후보 취소 처분 효력정지 가처분입니다. 비대위에서. 이거야말로 별로 큰 의미가 없는 이런 그 행위다. 이렇게 평가가 됩니다. 하여튼 뭐 법적으로는 이게 나지만 그러게 정치는 정치고 법은 법 아닙니까? 법적으로 이게 어떤 결과가 나더라도 우리는 이게 정치적으로는 다시 오늘 한덕수 후보가 뭐랬습니까? 반드시 이게 그 하나가 돼서 이겨야 된다. 따라서 이제 그 정치적으로는 이게 그 단결해야 된다. 법은 법이고 내일 아마 이게 내일까지는 이게 여러 논란이 있지만 내일부로 모든 이게 그 논란은 종결짓고 후보가 이제 그 최종적으로 이게 선관위 다 이게 등록 끝나면요. 이제는 국민의힘 한덕수 후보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서 나가야 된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